어머머머, 어머머. 우리 소리 좀 봐.
아, 소리 크다.
응?
오.
소리가 커. 이게 한 여러 마리 키우면 굉장히 시끄러워요.
음.
고라니. 하는 거라도.
음.
우리 소리 좀 봐.
아이.
소리야.
얘 애기 엄청 많네.
우리 소리 애교가 장난 아니야.
어우. 어우, 얘 뽀뽀하는 것 봐봐.
왜?
우리 소리 긁어달라고 이거 봐.
긁어달라고.
아, 긁어주세요.
세상에.
아이, 이뻐라.
어우. 지금 막 갖다 대네.
소리야! 우리 소리 좀 보세요. 리더님.
음.
어깨에서 살아, 살아, 살아. 어머, 이거 봐, 왜 이거 좀 봐. 아, 소리 좀 봐, 이 소리.
그래?
어?
아빠?
우리 소리 봐.
아빠?
소리!
아빠?
그럼 우리 애들이 착한 애, 순- 얘네들이 좀 얌전해, 그치?
순하다니까, 우리 소리는 완전히 이거는 저거야. 가만히 안 있는다니까. 님, 얘 이름이 뭐예요?
카스.
카스? 리더님, 카스. 어, 소리, 엄마, 안!
근데 얘가 물 안에 싸나워서 웬만큼 저기서는 안, 안 된다 하더라고.
그래?
응, 이긴대, 얘가.
어우, 우리 소리, 소리 싸난 것 같아, 진짜.
음,
소리야, 이거 보통 아니라니까. 막 강아지 인형이.
보통은
우리 소리 무서운 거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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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우리 소리 여기까지 또 와버렸어. <laughs> 밥도 막 집어 먹네. 아유, 얌전히. 우리 소리 좀 봐, 우리 소리. 야, 저기, 어머머머머머머머. <laughs> 어머머머머머.
미치겠다. 아, 맛있게도 먹네.
아우, 왜 이렇게 귀엽냐?
어,
아우, 지금 난리 났어요. 로데 미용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지금.
어, 서로 서로 뺏어 먹네.
그냥.
응.
응? 소리야. 소리.
사랭이는 더 웃겨. 사랭이 봐봐. 사랭이야, 남의 게 먹는 게 맛있어?
밥도 막 집어 먹네. 아유, 얌전히. 우리 소리 좀 봐, 우리 소리.
맛있어? 소리야, 너 꿈 참 잘 꿨다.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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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 세장 좀 봐라, 이거. 어? 소리야, 너 오늘 온수가 참 좋은 날, 로또 받는 날이다. 어? 소리! 오늘 로또 맞았어요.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정신 못 차리네, 지금 막. 이것도 궁금하고 또 너미 밥도 막 집어먹고. 허락도 없이 막 집어먹고 돌아다녀요, 우리 소리. 무슨 생각해? 무슨 생각? 에휴, 이쁘다. 얘는 너무 얌전해요.
음.
어째 이렇게 얌전할까?
먹는 것도 얌전하게 먹.
그러니까 얌전하게. 맛있어? 우리 소리 난리 났어. 여기 어디까지 갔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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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 건 알아서 또 잽싸게 도망가요. 소리! 허락도 없이 그냥 막 주워 먹는 거야, 소리? 소리! 허락을 받고 먹어야지. 뭐라 하든지 말든지 막 주워. 어머, 어머머머.
어, 웃긴다, 얘. 뻔뻔하다, 야.
야, 니네 집 아니 그 소리 뻔뻔하다.
어, 막 먹네, 모른 척하고.
소리야, 너 이렇게 뻔뻔해.
어머머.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우리 소리 좀 봐. 이러면서 먹고 있어. <laughs>
아유, 너무 웃겨.
소리야,
과일 좀 먹기, 과일이 다 시들었다, 이거 쓸어나가.
소리야. 잽싸게도. 너 너희 집에서 이렇게 막 주워 먹는 거야? 어? 소리.
언니 세라도 막 저렇게 안 그러지 않아요?
어. 어머머머, 징그러워. 어머, 어머머머.
아, 이렇게 조용해? 왜 이렇게 조용해? 이쁜이들, 어?
가끔.